다정한 참견
다정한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해.
희덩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환승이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만나면서 저희 주변에서 환승이별을 했다는 그런 말을 들은 적이 한두 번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저희에게 환승이별을 당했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 일단 환승이별이라는 것은 내가 연애를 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을 만났다는 거고, 나를 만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과 연락을 지속해왔다는 거죠.
네, 저희에게 재회 관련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재회 관련된 소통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알고 보니 환승이별이었다라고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이런 걸 보면은 단순히 연애라는 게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죠. 나를 떠나간 그 사람이, 내가 그토록 만나고 싶어 했었던 그 사람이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에 나를 떠나갔다는 거죠.
진짜 아이러니한 상황인 게, 저희가 소통하셨던 분들에게 항상 물어봐요. 혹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생긴 건 아니냐, 만나면서 다른 사람과 연락을 한 걸 본 적이 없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정말 99.9%, 사실상 100% 거의 모든 분들께서 그럴 일이 절대 없다, 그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니었던 거죠. 사실은 환승이별을 당했었던 거고, 이렇게 환승이별을 당하시는 분들은 내가 만나면서 또는 헤어지고 나서도 내가 환승이별을 당했다라는 거를 알기 직전까지는 전혀 눈치를 못 채시더라고요. 그 사람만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내가 환승이별을 당했다고 알기 전까지는 우리가 지금 헤어졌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한다면 다시 만날 수 있고 맞춰갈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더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이 환승이별을 당한 걸 모르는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계속 내 말을 들어주지 않고 너무 단호하게 나오니까 너무 답답한 거죠.
거기에 더해서 환승 이별을 한 사람이 새로운 연애를 하고 있다고 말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드물거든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도 떠벌리고 다니지 않으려고 하는데 환승 이별을 한 사람들은 그 사실을 더더욱 숨긴다는 거죠. 근데 헤어짐을 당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거나 그 사람의 SNS를 통해서 사실을 확인한 결과 딱히 뭐가 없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환승이별을 한 사람은 당연히 헤어진 상대에게 돌아갈 생각을 하면서 헤어지진 않아요. 다른 사람과 더 잘해보려고 나를 떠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헤어진 상대방한테 굉장히 단호하더라고요. 물론 이 사람과의 관계가 이제는 싫어서 싫증나고 지쳐서 그렇게 단호하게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환승이별을 하신 모든 분들은 이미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더 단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에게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이 되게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헤어진 이유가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은데 상대방이 너무 단호하고 대화를 계속 회피하려고만 하니까 너무 속상해 하시는 거예요.
진짜 내 입장에서는 맞춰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 상식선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결말이 알고 보니까 환승이별이었다 이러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환승이별은 나쁜 걸까요?
여기서 구분을 해야 될 것이 헤어지자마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거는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이걸로 문제를 삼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 이건 물론 속상하겠지만 이거는 문제가 되는 일은 아니에요. 헤어졌기 때문에 서로의 자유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헤어지지도 않았는데 그런 상태에서 다른 사람과 썸을 타고 연락을 주고받고 심지어는 만남까지도 이어갔었던 그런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왜냐? 계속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계속 속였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그리고 나쁜 사람들 중에서는 다른 사람한테 가기 위해서 헤어짐의 거리를 만들려고 이 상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요. 마치 이 사람이 잘못해서 헤어진 것처럼. 상대방은 정확한 원인도 모른 채로 마음고생을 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렇게 행동을 하시는 건 상대의 마음을 진짜 기만하는 행위예요. 이거는 상도덕에 어긋난 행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주면서 그 사람 마음에 비수를 꽂으면서 내가 행복해지려고 한다면 나의 미래의 모습도 끝이 절대 좋을 수가 없어요. 환승 이별을 했다는 것도 내가 새롭게 만나게 되는 사람도 알고 있거든요. 당장 감정이 불타올라서 서로 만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 얘는 전에 만났던 사람도 버리고 새로운 사람한테 가는 사람이구나 라고 점점 더 인식을 하게 되고, 언젠가는 나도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나도 버림을 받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 관계가 점점 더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환승이별이라는 것을 알고 사람들이 화가 나는 부분은 다른 사람을 좋아했다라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다른 사람과 나 사이에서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나를 정리하고 있었다는 거, 그게 정말 화가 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성 문제로 헤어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문의를 주시면 거의 비슷하게 대답을 해드리거든요. 이성 문제로 헤어졌으면 그냥 믿고 걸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환승 이별 때문에 헤어졌던지 아니면 내가 만나던 사람이 얼마 안 돼서 새로운 사람을 만났던지 또 우리가 만나면서 서로 이성 문제 또는 이성 친구 문제로 싸웠던지, 이렇게 이성에 관한 문제는 풀어가기가 일단 쉽지가 않고 풀어가려고 하면 할수록 나만 비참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성 문제로 헤어졌다, 아니면 이성 문제 때문에 갈등을 겪고 있다, 그러면 최대한 노력을 해보시고 안 된다면 빠르게 정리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둘만의 문제도 풀어나가는 게 되게 버거운데 제3자가 얽힌 문제까지 어떻게 풀어나갈 수가 있겠어요. 이런 무리한 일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다해
희덩이였습니다. 안녕.